이번 시간에는 우리 문서의 논리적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의 논리적 구조에는 연역적 구성과 귀납적 구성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역적 구성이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어, 중심 생각이 담긴 그런 중심 문장이 있잖아요. 그럼 중심 문장의 위치가 앞부분에 있는 거예요. 앞부분에. 앞부분에 있기 때문에 얘를 두괄식 구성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얘는 일반적인 원리를 먼저 제시해요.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사실을 이끌어내는 그런 방식을 보고 연역적 구성이라고 하고요. 글을 읽는 사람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중심 생각을 쉽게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모든 사람이 죽는다 라고 먼저 이제 원리를 제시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사실을 점점 점점 이끌어내는 이런 방식을 보고 연역적 구성이라고 합니다. 귀납적 구성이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중심 문장의 위치가 문서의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부분에 이제 위치하는 그런 미괄식 구성을 보고 우리가 귀납적 구성이라고 해요. 얘는 이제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그런 사실들을 먼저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점점 일반적인 원리를 이끌어내는 그런 방식을 보고 귀납적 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을 마지막에 담아서 더욱더 강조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우리 귀납적 구성, 미괄식 구성이요. 얘는 이제 김유신과 신사임당, 이순신은 전부 다 사람이다. 사람인데 김유신, 신사임당, 이순신은 죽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죽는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런 일반적인 원리를 마지막에 이렇게 표시하는 게 우리 귀납적 구성, 미괄식 구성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연역적 구성하고 귀납적 구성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